자, 일본 정부는 잘못된 잘못을 인정하고 즉각 다시 사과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협상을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할머니들의 눈물을 우리는 기억할 것입니다.
사실은 1992년 1월 8일 이곳에서 수요 시위가 시작될 때 그때는 이곳은 흑백이었습니다. 그림자였습니다. 소녀상의 그림자로 새겨져 있는 할머니의 모습, 어쩌면 우리에게는 아프기도 하고 또 어쩌면 우리에게는 끈기와 기나긴 투쟁을 표현하기도 하는 그 그림자, 그 그림자가 우리에게 수많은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나가는 시민들도 할머니들을 향해서 별로 대수롭지 않은 시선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무리 외쳐도 이 주변의 빌딩들은 굳게 문을 닫아놓고 있었고 지나가는 시민들도 문을 닫고 그저 당신들의 문제, 그저 할머니들의 문제, 우리와는 상관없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며 그렇게 거리를 지나치기만 했습니다. 한국 정부 침묵했습니다. 할머니들이 92년 8월 유엔에 직접 참석해서 그 끔찍한 아픔을 직접 입술을 열어 증언할 때도 한국 정부 유엔에서 발언도 하지 않았습니다. 피해자들이 만들어내는 국제외교, 한국 정부는 일본 정부가 무엇인가를 해오기만을 기다리며 그리고 혹은 일본 정부가 불편할까봐 기다리며 그렇게 25년을 지내왔습니다. 겨우 피해자들이 헌법재판소에 헌법소원 심판 청구를 내고 헌법재판소가 한국 정부를 향해 너희들 위헌이야 라고 얘기를 하니 그때서야 외교 테이블에 위안부 문제가 올라오기 시작했죠. 그때서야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에 총리가, 그 전에 관방장관이 사과라는 것을 표명하고 그 다음에 총리가 다시 우리는 강제로 끌고 가지 않았어요. 내각이 우리는 강제로 끌고 갔다라는 증거가 없습니다. 내각 결의로 채택해버리고 그것이 바로 아베 정권이었습니다. 그런데 내각 결의도 아닌 것이 한일 외무장관이 협의하고 발표로 문서도 없이 그렇게 은근슬쩍 그렇게 급히 그렇게 취급할 문제가 바로 이 일본군 위안부 문제였단 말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하지만 국제사회는 알고 있어요. 세계는 알고 있습니다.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긍정적인 평가를 했다라고 선전하고 있지만 유엔은 아닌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95년 유엔 인권위원회 여성폭력 문제 특별보고관은 위안부 피해자들을 향해, 아니 일본 정부를 향해 이것은 범죄란 걸 인정하라. 공식 사죄하고 법적 배상하라. 책임자를 색출해서 처벌하라. 역사 교과서에서 기록하고 교육하라. 사료관과 추모비를 건립해서 재발 방지에 힘쓰라 라고 보고서를 제출했고 그 보고서를 유엔은 만장일치로 채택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노력이 한국 정부는 민간단체가 25년 동안 했지만 어떤 진전도 하지 못했다. 지금 박근혜 정부가 이번에 이 협상을 이뤄낸 것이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우리가 일본군 위안부 문제의 정의로운 해결을 위해서 오늘 12개국 45개 도시에서 함께 외치고 있는 분들과 손잡고 할머니들과 손잡아 정의로운 해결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굴욕적인 협상 철회하고 재협상할 수 있도록 저희가 앞장서겠습니다. 시민들과 함께 손잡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재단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그 10억 엔 받아서 한국 정부가 재단을 만들어서 피해자를 지원하는 게 아니라 그동안 그렇게 힘겹게 활동해왔던 우리 할머니들에 대한 우리의 마음, 우리 국민들의 마음, 재단을 만들어서 할머니들 지원하고 역사 교육도 실시하고 진상규명도 하고, 아니 이제 27개가 평화비가 세워졌지만 전국 각 지방자치단체에 평화비를 세우고 세계 곳곳에 위안부 피해자들이 끌려갔던 현장 현장에 할머니들의 울음이 조선에서 아시아에서 각지에서 끌려갔던 그 여성들의 고통이 되어 있는 역사의 현장에 평화비를 세우는 그런 활동들을 우리의 모음으로 우리의 손잡기로 함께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여러분들 이곳에 함께하고 계신 제 시민사회단체 여러분, 그리고 문화예술가 여러분, 개인 여러분, 정치가 여러분, 그리고 심지어는 정부에게도 외칩니다. 이제 우리가 그 힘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